얼마 전 제가 물고기에 대한 천성을 얘기했습니다. 천성은 바뀌지 않는 것이다. 우리는 천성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물생활을 해야 한다는 얘기인데 그 예시로 저는 난주를 가지고 설명했습니다. 금어의 입질은 천성이고 이로 인해 합사하지 못한 고기 혹은 수초를 넣지 못했다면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. 지금도 저는 golden algae eater와 Vallisneria 그대로 있습니다. Golden algae eater 덕분에 이끼가 거의 없다는 것 말씀드립니다. 참고로 금어 어항 같은 경우 금어만 있다면 같은 조명을 전제로 이끼가 타 어종에 비해서 많이 들어온다는 사실을 느끼실 겁니다. 아무래도 사이즈도 있고 점액 같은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. 어쨌거나 저는 어항 벽 청소를 거의 하지 않는다는 점 강조합니다. 나아가 다른 예시가 있었습니다. 수초의 트리밍 얘기였습니다. 수초 같은 경우 무성생식 즉 영양 번식을 하기 때문에 트리밍을 하는 것이다. 왜냐, 수초의 번식은 제 몸을 나누거나 자르면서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. 나아가 저는 이 부분에서 트리밍은 줄타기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. 참고로 여러분들 줄타기라는 표현 검색하셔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. 단순하게 알을 깨뜨린다는 얘기가 아니라 돌봄과 타이밍에 대한 뜻 그 이상으로 확장되는 얘기니 한 번 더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다른 예시를 가지고 설명합니다. 여러분들 인디언복어 아시죠? 제가 개인적으로 삼 년 전쯤인가요? 인복이 여덟 마리를 택배로 받아서 키웠습니다. 원래 목적이 달팽이 사냥이었는데 지금 현재 물달팽이는 거의 해결되었습니다. 자, 이 부분에서 녹두콩보다 더 작은 인복이를 받아서 치어까지 받았습니다. 현재는 세 마리 남아있는데 한 마리는 성어, 나머지 두 마리는 유어에서 준성어 그 중간 사이즈입니다. 그러니까 시중에서 분양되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늘리지 못한 이유는 단순합니다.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출장을 보냈으니까 어항에서 물달팽이가 보였다 하면 옮겼으니까 아무래도 그 과정에서 탈락도 생기고 번식은 어려웠겠죠. 어쨌거나 저는 삼 년 전 개체와 그 후손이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부분에서 오늘의 주제와 맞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삼 년 동안을 수없이 인복이를 옮겼는데 그것도 합사항에 옮겼는데 예상외로 새우나 다른 어종들이 피해가 없었다는 겁니다. 물론 번식이 둔해지는 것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? 바로 냉장을 주었다는 겁니다. 나아가 제 경우 인복이에 있어서 사료 순치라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보는 입장입니다. 그러니까 몇몇 분들이 사료 순치된 인복이를 구하거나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묻고 싶은 겁니다. 사료 순치된 인복이를 합사항에 넣을 건지 혹은 단독항에 넣을 건지 궁금해지는 겁니다. 자, 약간 헷갈릴 수 있으니 다시 설명을 드립니다. 인복이를 합사항에 넣으려고 사료 순치된 인복이를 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왜냐? 합사항에는 사료보다 더 맛있는 알이나 치어, 치비가 있으니까 인복이는 사료를 먹지 않는다는 겁니다. 나아가 이 부분에서 인복이의 천성을 제대로 이해를 하자는 겁니다. 자아순치란 짐승을 길들인다는 뜻인데 인복이 단독항이라면 사료만으로도 가능하겠지만 합사항에서는 사료를 먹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결국 제 얘기는 뭐냐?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인복이 합사항을 위해서 사료 순치된 인복이를 찾지 않았나 봅니다. 인복이 합사항에서는 사료 순치는 의미가 없는데 나아가 인복이 합사항에서는 냉장을 급여하는 게 타 어종에게 피해가 덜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